할 수 있다, 해냈다, 알고 있다. 이런 말을 자주 듣거나 자주 봐야 합니다. 이런 식의 긍정형 문장은요, 실제로 뇌압을 떨어뜨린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이제 어느덧 한여름입니다, 여러분. 장마가 언제 왔었는지도 모르게 끝나버리고 이제 혹서기 짜증 지수가 늘어가는 시기로 접어들었는데요. 그래서 컨디션 관리에도 꽤 많은 에너지가 드는 요즘이에요. 제가 느끼기에 요즘 서울은 어쩌면 우리 사회가 모두가 화나 있는 상태, 분노가 일상이 된 상태인 것 같다는 느낌을 자주 받아요. 여러분은 스스로 본인이 평소에 화를 얼마나 자주 낸다고 생각하시나요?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요. 화를 밖으로 표출하는 것만 화내는 게 아니에요. 밖으로 표출되는 것이든 마음속에서 엄청나게 화가 나지만 밖으로 안 나오고 못 나오고 있는 상태도 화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화를 낸다라고 하면 뭔가 버럭 소리를 지르는 장면이 연상되잖아요. 그런데 짜증이든 불평이든 불만이든 오늘은 이 모든 형태를 일컬어 화 혹은 분노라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키워드를 가져온 이유는 단순해요. 제가 느끼고 있었던 게 맞았거든요. 요즘 화가 너무 많아졌다는 이야기를 온라인상에서나 주변으로부터 꽤 많이 듣고요. 서점에만 가봐도 이 화를 다스리는 방법에 대한 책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모두가 상당히 위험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이 화를 제대로 다스리지 않으면요. 사람은 필연적으로 실수가 많아지고 심지어 뇌 발달에까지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화가 나는 상황을 마주하지 않기 위해 가장 쉬운 방법으로 방에 들어가서 사람하고 소통하지 않고 자기 행동을 최소화하는 형태를 정말 많이 보인다고 하는데요. 왜냐면 그게 가장 간편하고 편안하니까요. 그런데 사실 이 편안한 상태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어차피 스마트폰이란 게 있는 이상 사회와 주변 사람과 그 모든 것들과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방 안에 혼자 들어가 버리는 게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이런 상태가 지속되다 보면 결국 내가 나에게 화가 나는 소위 가장 안 좋은 유형으로 진행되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결국 화나 분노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 이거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 오늘 낱낱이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의사이자 저명한 뇌과학자인 가토 도시노리의 욱하는 성질 잡는 뇌과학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감정 컨트롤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사람들은 왜 화를 낼까요? 생물학이나 심리학의 바탕을 둔 다양한 설명들이 있는데요. 오늘 살펴볼 뇌과학에서는 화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분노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다는 뇌의 비명이다. 사람들은 종종 분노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상사는 왜 맨날 말도 안 되는 말만 하는지 모르겠다. 죽어라 일하는데 회사는 내가 뭘 하는지 관심도 없지. 바빠 죽겠는데 집에 가면 가족들이 진짜 하찮은 걸로 날 더 힘들게 한다니까. 이제는 유행이 뭔지도 모르겠다. 저런 게 진짜 재밌나? 우리가 꽤나 자주 하는 말 혹은 자주 듣는 말이기도 하죠. 이런 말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진짜 여지없이 그 주어는 언제나 상대나 세상과 같은 타자입니다. 즉, 적어도 나에게 있어서는 이 분노를 제공한 사람은 내가 아닌 다른 대상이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내 스스로 이 상황을 컨트롤할 수 없다고 판단한 순간 뇌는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에 휩싸이면서요. 극도의 불만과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뇌과학적으로 이게 화인 거죠. 그래서 분노는 사실 지금 내가 감당하기 힘든 상황을 자기 자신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일종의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비상 버튼 같은 거죠. 그래서 분노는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걸 뇌의 관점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전문적인 이야기긴 한데요. 그래도 분노를 컨트롤하는데 진짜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요. 화면을 보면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저자가 주장하는 개념 중에는 뇌 번지라는 개념이 있어요. 뇌에 마치 주소가 있는 것처럼 번호를 붙여서 나눈 거죠. 나눈 기준은 간단합니다. 뇌에서 같은 기능을 하는 신경세포들끼리 묶어서 각 기지별로 이제 번호를 부여한 거예요. 여기엔 총 8개의 뇌 번지, 즉 뇌 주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고계 뇌 번지예요. 정보를 바탕으로 결정하는 영역이죠. 두 번째는 전달계 뇌 번지입니다. 말하는 등 언어를 담당하는 영역이고요. 세 번째는 이제 이해계 뇌번지예요. 정보를 이해하는 영역이죠. 네 번째로 운동계 뇌번지도 있습니다. 몸 동작 전반에 관계되는 영역이고요. 다섯 번째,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청각계 뇌번지가 있어요. 귀로 들은 걸 뇌에 모으는 영역입니다. 여섯 번째는 시각계 뇌번지고요. 눈으로 본 것들을 뇌에 모으는 영역입니다. 일곱 번째는 기억계 뇌번지로 정보를 기억하거나 떠올릴 때 사용하는 영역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감정계 뇌번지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서 희노애락 같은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화를 내기 직전 우리 뇌가 어떤 상태냐면요. 바로 이 8개의 뇌 번지 중 1에서 7까지의 각 뇌 번지에서요. 다 감당할 수 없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이걸 훨씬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요. 먼저 결정을 담당하는 사고계 뇌번지가요. 지금 상황에서 뭘 어떻게 결정해야 할지 모르겠다 라고 백기를 딱 들면요. 이제 언어를 담당하는 전달계 뇌번지가 뭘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백기를 또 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해를 담당하는 이해계 뇌번지도 이게 뭔지 도대체 이해가 하나도 안 돼 라고 백기를 들고요. 이런 식으로 각각의 뇌번지가 전부 다 백기를 드는 건데요. 그래서 마침내 7개의 뇌번지가 전부 백기를 들면서 상황이 딱 맞아 떨어지면요. 우리는 그래도 뭔가 좋은 쪽으로 생각하기에는 이제 도가 지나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요. 이러면 이 신호가 바로 8번 감정계 뇌번지로 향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분노가 등장하는 거죠. 네, 이렇게 분노는 다시 1, 2, 3번 뇌번지로 전달돼서요. 바깥쪽으로 분출되는 겁니다. 꾸짖거나 짜증을 내거나 빈정거리고 무시하고 표정이 험해지고 난폭한 행동이 나가기도 하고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원래 이 분노를 느끼는 것 자체는 나쁜 게 아니라는 주장이 일반적이었어요. 과부하가 걸린 걸 이런 식으로 해소해 주는 건 어쩌면 적절한 수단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간 분노를 자신을 지키는 일로 생각해 왔는데요. 뇌를 더 연구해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100명이면 100명 전부 다 화를 낼 수밖에 없는, 소위 정말 화를 내야 하는 상황은 제외하고요. 습관적으로 짜증을 내고 언제 어디서든 불평불만을 아무렇지 않게 표출하고 기본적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 분노에 기반해서 살아가는 것 같은 사람, 이런 분들은 뇌가 상당히 위험한 상태인 겁니다. 저자는 말해요. 화를 내는 게 편할수록 뇌는 실수를 한다. 여기서 말하는 실수는 뭐 컵을 떨어뜨린다거나 쉬운 문제를 틀린다거나 이런 실수가 아니고요. 온라인 게시판이나 SNS 같은 곳에서 상대를 비난하는 글을 갑자기 막 써내리거나 참지 못해 헤어지고 절교하고 갑자기 쓸데없이 돈을 쓰는 것 같이요. 평온한 상태였으면 절대 하지 않았을 행동을 하는 걸 뇌의 실수라고 저자는 말해요. 습관적으로 분노하고 짜증을 내는 사람들은요. 실제 머리로 쏠리는 혈액의 양이 필요 이상으로 늘어나는데요. 여기에 에너지 소비가 극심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것들에 주의를 기울이는 능력이 확연히 떨어지고요. 그래서 평온할 때보다 판단 능력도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판단 능력 자체가 떨어지는 시간은요. 분노를 감지한 이후 무려 30분에서 1시간 동안 지속된다고 해요. 한마디로 이 30분에서 1시간 동안 소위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는 사실 아무것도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서둘러 판단하거나 혹은 적절하지 못한 행동을 막 하니까 사태가 악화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런 화가 계속 쌓이면요, 이제 그 뇌는 성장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 성인인데? 이미 내 뇌는 성장 다 했는데? 아니에요. 우리는 뇌 가소성에 의해서 성인이 된 이후에도 나이와 관계없이 뇌를 계속 레벨업 시킬 수 있거든요. 뇌 안에 신경망 가지가 뻗어나가는 식으로 뇌가 성장하는 겁니다. 이걸 언제 느낄 수 있냐면요, 우리가 마음에서 오, 알았다, 됐다, 해냈다 라고 느끼는 순간이 바로 이 가지들이 뻗어나가서 신경세포들이 서로 새롭게 연결되는 순간인 거예요. 이렇게 해냈다고 생각하는 순간은요, 기본적으로 뇌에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걸 뇌과학적으로 표현하면요, 뇌가 산소를 효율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요. 그런데 화를 잘 내는 사람 뇌 속에서는 완전히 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스트레스로 분노를 느끼면 뇌압이 높아지고요. 그 상황을 식히는 데만 산소를 대량으로 소비하게 되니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뇌에서 새로운 가지가 좀처럼 자라날 틈이 없는 거예요. 해냈다는 감정을 느끼는 빈도수가 압도적으로 확 줄어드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즉, 분노로 인해 뇌의 성장이 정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애초에 뇌가 분노와 작은 짜증들에게 발목 잡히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뇌 신경망 가지가 뻗어가면서 나이와 관계없이 사람이 실제로 성장하는 거고요. 그런데 좋은 소식은요, 만약 여러분이 짜증을 좀 자주 낸다, 혹은 같은 상황이어도 나는 좀 부정적이어서 불만이 자꾸 생긴다, 이런 특징을 가졌어도요, 이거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감정 컨트롤이 알아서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감정 컨트롤을 유독 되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저자는 오랜 연구 끝에 감정 컨트롤을 알아서 잘해서 긍정적 사고가 저절로 튀어나오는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을 발견합니다. 앞서 살펴본 뇌 번지 중에서 다섯 번째, 청각계 뇌 번지가 유독 발달한 사람들이 감정 컨트롤에 능했고요. 신기한 건 성공한 기업가들 공통 분모를 살펴보니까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이 청각계 뇌 번지의 역할이 두드러졌다는 겁니다. 저자는 말해요. 성공과 감정은 소름 끼치게 맞닿아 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은 듣는 귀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네, 여러분, 정말 중요한 키워드가 나왔습니다. 듣는 귀. 소위 잘 들을 줄 안다는 건데요.
듣기를 잘한다고 하면 뭔가 단순한 경청의 태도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저자에 따르면 이게 그렇게 단순한 건 아니라고 해요. 잘 듣는다는 건요, 상대가 한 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한다라는 의미라는 거죠. 이를테면 상대의 말이 의뢰인지 명령인지 질문인지 보고인지 혹은 그저 대화를 즐기고 싶은 건지 혼잣말인지 아니면 나 들으라고 하는 말인지 이걸 정확히 간파하는 능력을 듣는 귀를 가졌다고 저자가 표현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오후에는 비가 오나 봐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소위 듣는 귀가 없는 사람은 이 짧은 멘트를 가지고 본인의 뇌 성질에 따라 굉장히 다양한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 나보고 우산을 가져오라는 건가? 라는 식의 명령으로 받아들이고요. 그러니까 차로 데리러 와주지 않을래? 라는 식의 의뢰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비가 온다는데 사실일까? 라는 식의 질문 그 자체로 받아들이기도 하고요. 우산을 챙겨 라는 경고성 멘트로 받아들이는 등 다양한 해석을 한다는 건데요. 분노가 자주 찾아오는 분들은요, 이 다양한 해석들 중에서도 유독 주로 안 좋은 쪽으로 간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네, 여러분. 사실 우리가 대화를 하면서 말의 의미를 담지 않는 경우도 많지만 말의 의미를 담는 경우도 많죠. 진짜 의도는 숨기고 뭔가 꼬아서 이야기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에 대한 정확한 해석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상대가 말하는 의도를 정확히 간파할수록 성공 확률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말의 의미를 찾는 게 중요한데요. 이 의미를 정확히 찾기도 전에 완전히 다른 식으로, 그러니까 사실 아무런 감정이 담긴 말이 아닌데 저 사람 일부러 나 들으라고 저렇게 말하는 거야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건가? 이런 식으로 해석해 버리는 건 상당히 문제가 있다는 게 저자의 생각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그럼 도대체 왜 그럴까요? 듣는 귀가 아직 미숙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이 떨어지니까 자꾸 다른 뜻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오해가 생기고 이게 분쟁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분쟁이 남들보다 더 자주 생기고 그래서 또 더 자주 분노하게 되고 화내고 짜증내고 분노하는 이런 성향이 점점 더 고착화되고 강해지는 거죠. 이 부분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제대로 듣지 못하는 사람은 화를 잘 낸다고 할 수 있다. 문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자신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 알지 못하고 때에 따라서는 다른 사람의 평범한 말이 지나친 요구로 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쯤에서 나는 듣는 귀를 가지고 있나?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테스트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15개 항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이 몇 가지에 해당되는지 손가락으로 접으면서 한번 세어보세요. 1. 남의 이야기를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다. 2. 음악이나 라디오 듣기를 좋아한다. 3. 악기를 연주할 수 있다. 4. 들은 말을 빠뜨리는 일이 별로 없다. 5. 전화를 잘 받고 들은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잊지 않고 전할 수 있다. 6. 회의나 강의 중에 두리번거리지 않는다. 7. 한번 들으면 이야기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 8. 억양을 풍부하게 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다. 9. 작은 소리도 잘 듣는다. 10. 그 자리에 맞는 목소리 크기로 이야기할 수 있다. 11. 오늘 해야 할 일과를 잊지 않는다. 12. 한번 한 약속은 지킨다. 13. 반려동물, 새 등 동물의 소리를 잘 구분한다. 14. 발소리만으로도 누가 왔는지 알 수 있고 자동차 엔진 소리로 차종을 구별할 수도 있다. 15. 뭐라고요? 라고 하면서 되묻는 것이 하루에 3회 이하다. 네, 혹시 10개 이상 체크하신 분들 계신가요? 이분들은 청각계 뇌 번지가 굉장히 잘 발달한 분들입니다. 이런 사람은 소위 자기만의 유니크한 해석과 판단으로 다른 사람 의도를 오염시키지도 않고요. 상대가 말하고자 하는 뜻을 정확하게 들을 수 있는 사람인 거죠. 만약 체크 항목이 9개 이하다. 이런 경우는 듣는 귀가 아직 미숙한 경우인데요. 저자는 이때 이런 솔루션을 줍니다. 회의나 통화, 강의 혹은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정확하게 받아 적는 연습을 하루 10분 이상만 하면 이 부분은 빠르게 향상되면서 어느새 듣는 귀를 틔울 수 있다. 네, 회의나 중요한 전화를 받을 때 혹은 강의 내용, 상대의 말을 받아 적는 이 연습만 꾸준히 해도요. 다른 사람과 트러블이 줄어들면서 화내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자는 여기서 또 재밌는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남들이 보기에 학벌도 좋고 직장도 좋아서 굉장히 똑똑해 보이는 사람도 화를 잘 내는 사람일 수 있다. 특히 자신의 생각을 말로 잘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는 언어에 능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이나 지식을 우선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사람이 듣는 귀를 발달시키지 않으면 상대의 말꼬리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화를 내거나 촌철살인의 화법으로 말을 하거나 자기 주장만 하거나 다른 의견에 바로 반론하는 등 공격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러다 뇌압, 스트레스에 못 이겨 출근을 못하거나 모든 걸 내려놓는 등 불상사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네, 그러니까 논리적이고 똑똑한 것과 듣는 귀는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아울러 저자는 이 분노에 대한 우리의 편견을 깨는 이야기도 해주는데요. 저자의 말을 들어보시죠. 사람은 수준이 같은 상대에게 자기 의견을 강요하고 싶어져 종종 분쟁을 일으킨다. 아이에게 왜 이런 쉬운 문제도 모르니 하는 것, 부하나 동료를 향해서 왜 이런 단순한 일도 하지 못하냐고 타박을 하는 일이 종종 있다. 이런 말은 언뜻 들으면 상대를 무시하거나 업신여기는 것 같지만 완전히 반대다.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은 상대를 같은 수준 혹은 나보다도 더 나은 수준으로 여기고 너 충분히 할 수 있잖아. 이 직장에 들어온 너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말을 분노로 포장해서 표출하고 있는 것이다. 즉 분노는 자신과 수준이 동등할 것으로 인식하는 상대에게만 터뜨린다. 나와 같다고 생각할 때 무의식적으로 상대에게 기대하고 자각 없이 화를 내는 것이다. 네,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상대를 진짜로 무시하면 분노를 보이지 않는다고 해요. 그럴 만한 가치가 없다고 판단한다는 거죠. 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어찌되었든 우리는 되도록 화를 잘 안 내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뇌압이 계속 오르면 실수가 많아지고 뇌는 더 성장하지 않으니까요. 더는 좋아질 일 없는 뇌를 지닌 상태로 실수로 도배가 된 현재를 거치고 나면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그 결과는 너무 뻔히 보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이 만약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욱하는 자신을 발견했다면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해 보세요. 계속하지 않는다. 결정하지 않는다. 진행하지 않는다. 30분에서 1시간가량 뇌압이 낮아질 때까지는요. 이 세 가지 않는다를 지키는 거예요. 저자에 따르면 이것만 지켜도 사실 대부분의 문제를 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할 수 있다, 해냈다, 알고 있다. 이런 말을 자주 듣거나 자주 봐야 합니다. 이런 식의 긍정형 문장은요, 실제로 뇌압을 떨어뜨린다고 해요. 괜찮다. 나는 잘 대처할 수 있다. 해결법을 안다. 라고 자신에게 속으로 계속 말을 거는 겁니다. 아니면 그런 글을 읽거나 듣는 것만으로도요, 뇌는 알아서 뇌압을 조절해서요, 불안하고 불필요한 방향으로 생각의 가지가 뻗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서 하나 더 아셔야 할 건요, 푸념, 욕설, 부정적인 멘트를 듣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람은 뇌압이 올라간다고 해요. 그래서 주변, 주변 사람이 그렇게도 중요한 겁니다. 네, 여러분, 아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감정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긍정적인가요? 아니면 부정적인가요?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이 아침은요, 사실 별다른 걸 하지도 않는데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짜증이거나 스트레스일 때가 많거든요. 이럴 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나는 잘할 수 있다. 이 한 문장을 소리내서 자기 자신에게 들려주는 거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하찮고 소소하며 쉬운 이 방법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실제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